보비의 하루. 보비의 캐나다 생활.
엄마, 은행 다녀올게. 운동 삼아 걸어가야겠다.
엄마, 나도 갈래.
그래, 그럼 같이 가자.
햇볕이 왜 이렇게 뜨거운 거야? 엄마, 나 더워.
분명 오늘 최고 기온이 23도라고 했는데 한국보다 해가 훨씬 강한 것 같아.
우리 저 그늘에서 잠깐 쉬었다 가자.
그래, 저 벤치에 앉자. 여기는 시원하네.
바람도 불고 시원하다. 밴쿠버의 햇볕은 한국보다 더 뜨거웠어. 그래서 기온이 높지 않아도 더웠어. 그래도 건조해서 그늘에 가면 시원했지 해.
내일은 토요일이니 학교 안 가네. 내일 뭐 할 거야?
응. 일단 늦잠 잘 거야.
늦잠?
응. 아침에 일어나기 너무 싫었거든.
그래라.
그날 밤. 엄마, 지금 몇 시야?
응? 9시가 넘었네.
진짜?
해가 있어서 시간이 이렇게 된지 몰랐네. 진짜 밴쿠버 여름은 해도 길구나.
어두워지면 자야겠다.
이제 밖이 깜깜해졌네. 벌써 11시가 다 됐어. 빨리 자자.
네, 안녕히 주무세요. 늦게까지 자야지 해.
그래, 잘 자.
보비의 캐나다 생활. 보비의 하루.